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제품은 또떠불 눈꽃 초코앤 그래놀라입니다. 이렇게 스푼이 딱 붙어있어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뚜껑에 뭐 붙어있는 거 이렇게 두드려주면 좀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떨어뜨려서 드셔야 돼요. 한번 뜯어볼게요. 125g에 170칼로리입니다. 오, 제가 뭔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죠? 여기 보시면 아까처럼 두드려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스푼이 딱 들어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맛이 강할 거기 때문에 요구르트 먼저 먹어봐야 돼. 새콤합니다. 좀 생각보다 많이 신 것 같아요. 비요뜨보다 요구르트가 좀 신 느낌이 있네요. 제가 잘못 뽑은 건지 모르겠지만. 기한은 9월 10일까지고요. 지금은 9월 8일입니다. 조금 오래된 거 산 것 같기도 하고. 나트륨 90mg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 5% 정도 들어있고요. 지방 6.5g, 칼슘 100g, 100mg에서 14%, 단백질 5.5g, 그래서 하루 권장 섭취량 10%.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눈꽃 초코앤 그래놀라. 이거 볼까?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생겼어요. 약간 안에 있는 과자는 곡물? 유자차? 유자차 느낌? 그런 맛이에요. 신기하게도 생겼네. 어떻게 만들었을지. 이거는 그래놀라인 것 같은데 조리퐁 맛 납니다. 이건 귀리 같고, 그래놀라가 사실 들어있는 거 잘 모르겠어요. 귀리, 압착귀리? 이런 거 들어있어요. 보통 그래놀라 시리얼 같은 거 보면 그래놀라 꼭꼭 뭉쳐져 있는 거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뭉쳐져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그건 없습니다. 사실 요구르트는 제가 지금 배가 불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먹었던 거에 비해서 맛이 크게 좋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고요. 섞어 먹어봤을 때 맛이 잘 어우러지는지 안 그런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저 그렇네요, 얘는. 그래서 일단 첫 맛은 그렇고요. 먹다 보면 또 맛있어질 수도 있고.
고소한 느낌은 있는데 아이들이 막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은 아닙니다. 중요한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가격은 저희 집 근처 마트에서 890원에 팔더라고요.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이게 맛있다고 느끼는 분도 계시겠지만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막 맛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떠먹는 요구르트가 굉장히 많잖아요. 특허 기간이 끝나서 그런 건지 요 근래에 진짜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. 최근 한 3년 사이에. 이전에는 비요뜨밖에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또 비요뜨가 나 초등학생 때 나온 것 같은데 아직 20년이 안 지났거든. 특허가 20년 동안만 보호를 해준단 말이에요. 기상발생. 왜 옛날에는 비요뜨밖에 없었을까? 아, 너무 달고 너무 답니다. 아, 너무 달고 시고. 보면 당류가 16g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 16% 되네요. 아, 너무 달아요. 달고 시고. 처음에는 막 엄청 달달한 걸 못 느꼈는데 먹을수록 불쾌하게 단 그런 맛? 달면서 시고 목 따갑고 약간 그런 맛이네요. 얘는 일단 재구매 의사가 딱히 없습니다.
맛없지만 왜 끝까지 먹느냐. 누구는 그러더라고요. 맛없는 건 당장 버려라. 그거 먹고 살 빼는데 더 많은 돈이 든다. 돈과 시간이 든다. 전 그냥 먹을게요. 그 정도로 맛없지는 않고. 그리고 제 소중한 돈이 들어간 거라서 <laughs> 안 먹기가 좀 그러네. 아까우니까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